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2페이지 본문 2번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자, 일상생활 언어 속에 우리의 비유에 대한 내용을 얘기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that 이하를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비유라고 하는 것이 is used, 사용됩니다. 오직 시라든지 다른 유형의 문학 작품에서만 사용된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러한 경우는 아닙니다. This is not the case. 그러한 경우는 아닙니다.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럼 어떤데? In reality, 현실에서는 그래서 위에서 내용을 그대로 묻고 받아주니까 순서 문제 가능합니다. 많은 일상 영어 표현들은 make use of. 자, make use of는 뭐 이런 표현이죠. 무엇 무엇을 사용한다 뜻입니다. 사용한다. 사용한다. 자, 이 은유라는 것, 비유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또한 역시 많이 사용합니다. 그 일상적인 영어 표현들도 비유를 많이 사용한다. 또한 역시 많은 단어들과 구는 사용됩니다. Both가 나왔습니다. Both는 both A and B. 그래서 literally 글자 그대로, 문자 그대로 사용되기도 하고 metaphorically 비유적으로도 사용되기도 합니다. 다시 여러분 팩트 체크합니다. 많은 단어들과 어구들도 사용되는데 어떻게? 그냥 있는 그대로 사용되기도 하고, 그죠? 있는 그대로, 말 그대로 사용되기도 하고 또 같은 단어지만 이것이 비유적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13페이지 갑니다. 자, 심지어 매우 흔한 단어들도 are used, 사용됩니다. 때때로 사용됩니다. PP입니다. 수동태, 수동. In ways that, that 이하라는 방식으로인데 바로 뒤에 fit이라는 동사가 나왔으니까 that은 이건 주격 관계 대명사다. 우리가 그렇게 보겠습니다. 주격 관계 대명사. 일반 보통 의미와 맞지 않는 그런 방식으로 때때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일반적인 흔한 단어들이 그 보통 의미, 원래 갖고 있는 그 의미지요. 의미와 맞지 않는 그런 방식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같은 단어지만 있는 그대로 사용되지도 않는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심지어 여기서부터 요 don't부터 요거는 충분히 빈칸 추론 가능한 내용입니다. 별표 칩니다. 이렇게. 그래서 usually meaning, 그것에 갖고 있는 흔한 의미와 꼭 맞지 않는 방식으로 그렇게 사용되기도 한다. 됐습니까? 기존에 갖고 있는 의미대로 사용되지 않을 수도 있다. 자, 대화가 나옵니다. 존과 사라. How did you do 수학 테스트 지난주에 어떻게 봤냐 하니까 the worst, 최악이었다. 아마도 retest, 다시 쳐야 될 것 같다. 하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In the same boat, 똑같은 배에 탔다라고 얘기합니다. I'm pretty sure, pretty는 sure로 꾸미는 매우란 뜻이고요. 매우. 나도 매우 꽤 매우 확신하는데 I failed it, 이때 it이라는 것은 결국 이 수학 시험을 말하겠죠. 나도 수학 시험에 실패한 것 같아. 분명히 확실해. 매우 확실해. 우리는 같은 배를 탔어. 이때 이것이 바로 뭡니까? 이게 바로 비유적인 표현이 되겠습니다. 배라고 하는 기본적인 의미가 있지만 여기서는 물 위에서 우리가 타는 그 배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흔히 우리가 사용하는 의미와 맞지 않은 단어입니다. 됐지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떤 뜻이다? 나도 같은 처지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I studied so hard. 나는 매우 열심히 시험을 위해서 공부했는데 하지만 내 모든 노력들이 다 어디다? 자, drain이라고 해서 배수구입니다. 배수구. 배수구, 배수관 아래로 가버렸다. 노력이 배수구 안으로 들어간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이 또한 뭐다? 비유적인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배수구로, 노력이 배수구로 가버렸다. 이것은 결국 내 모든 노력이 헛수고가 되었다. 이 또한 뭐다? Drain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바로 비유적인 의미. 그렇지요. 흔히 우리가 사용하는 의미와 맞지 않는 다른 의미로 사용되는 케이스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 헛수고가 되다라는 표현이 밑에 하나 나오는데 go down the drain 하면은 뭐 be in vain, vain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렇게 또는 nothing이라는 단어도 있고 waste, 헛수고다라는 이런 표현들도 자, 있다라는 거 하나 기억합니다. 그래서 drain, 배수구는 헛수고다. 이렇게 우리가 봐주면 되겠습니다.
자, 나도 알고 있다. 정확하게 how you feel. 자, 의문사, 주어 동사의 간접 의문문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의주동. 네가 어떤 기분인지 알 것 같다. 우리 같이 공부할래 얘기합니다. 함께 retest를 위해서. 자, that's great idea. If we put our head. 우리의 머리를 함께 모은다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함께 머리를 맞대면 I'm sure 우리 훨씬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아, 이때 머리를 맞댄다는 표현이죠. 실제로 우리 머리를 같이 맞대면 여기서 머리라고 하는 것은 이 우리 신체 머리 안에 있는 두뇌, brain을 가리키죠. 이때는 바로 brain을 얘기하는 brain. 우리 두뇌. 그죠? 학습을 할 수 있는 두뇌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비유적으로 쓴 표현이다. 그렇게 우리가 보면 되겠습니다. 머리를 맞댄다 라는 표현들은 그렇죠? 서로 같이 모여서 우리 두뇌를 같이 사용해보자. 학습하는데 이용해보자. 두뇌를 사용해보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실제 머리를 갖다 댄다고 공부가 잘 되는 건 아니겠죠. 자, 이렇게 일상생활에서 비유적인 표현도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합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If you know only, 자, 기본적인 그리고 literal, 이건 글자 그대로, 문자 그대로. 여러분들이 오직 기본적이고 문자 그대로의 의미만 알고 있다면, 문자 그대로의 의미만 알고 있다면, 자, 이렇게 색칠되어진 단어나 어구들, 이 대화로부터, 이제 방금 했던 그 대화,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만 알고 있다면, 당신은 이 find라는 5형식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형용사입니다. 이 대화가 이상하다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됐지요? 이때 strange 별표치고 형용사 보어에다가 이상한 어휘 하나 기억합니다. 어휘. 됐죠? 자, 그 다음에 존과 사라는 실제로 바다에 있지 않습니다. 문장 끝났으니까 이 친구는 뭐다? 접속사 주어 동사의 뭐다? 분사 구문이 되겠습니다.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동사 원형의 ing. 됐지요? 그래서 같이 여행을 하면서 분사 구문 되겠습니다. 바다에 있는 것은 아니다. 특히 배를 타고 이 말이죠.
They are just 어떤 상황이다. 결국은 이런 겁니다. 이게 빈칸 추론도 가능한데 그들은 똑같은 그렇게 썩 유쾌하지 않은 불쾌한 상황에 놓여 있다. 그래서 이게 빈칸 추론도 될 것이고 unpleasant는 뭐다? 어휘도 되겠습니다. 같은 배를 탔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바로 불쾌한 어휘 상황, 같은 상황에 놓여 있다. 그죠? 배를 타고 여행하면서 배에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됐죠? 자, 그래서 노력은 can literally 또 마찬가지다. 말 그대로, 글자 그대로, 문자 그대로 하수구, 배수구로 들어갈 수 없겠죠. 그죠? 배수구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어떻다? 그런 느낌입니다. 느낀다. 뭐가? 접속사 that 이하라고 느낍니다. 자신의 노력이 have been wasted. 결국 이런 뜻이지요. 헛수고 되었다. 헛되었다. wasted. 헛되었다. 그래서 이 배수구라는 뜻은 바로 헛되었다. 기억합니다. 별표 쳐놓고 헛되었다. 요거 어휘 문법 기억합니다. 헛되었다. 이렇게. 그리고 다시 되돌려질 수도 없습니다. As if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입니다. 마치 they have been flushed down the drain 돼 있죠. 그죠? 그래서 그 노력이 하수구 아래로 have been flushed, 현재 완료 수동태입니다. 그죠? have been pp. 그래서 물로 씻겨져 내려가 버린다. 문법만 기억합니다. 그처럼 노력도 한번 헛수고 헛되이 되어버리면 다시 되돌릴 수가 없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억합니다. Have been wasted, have been flushed. 내용, 의미 기억합니다. 자, 여기서 down the drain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바로 뭡니까? 바로 비유적인 표현이 되겠다. 그죠? 이 drain 하는 것이 결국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Went down the drain이라고. 사라가 그 다음 문장인데요. 이것은 자, 사라는 want to put 자신의 머리를 존의 머리 옆에다가 정말 두고 싶은 걸까요? 아까 머리를 맞대자 얘기했잖아요. 그죠? 물론 그렇지 않을 겁니다. 존은 그저 that 이하를 제안하고 있을 뿐입니다. 뭐가? 그와 사라가 결국 무슨 말이다? 머리를 맞대자, 이 head를 맞대자는 것은 뭐다? 결국 같이 협동하자, 협력하자, 함께 work together, 공부하자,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함께 공부하자. 결국 머리를 맞대자는 것은 빈칸 별표 쳐놓고 함께 공부하는 의미가 된다. 이것이 머리를 맞대자의 비유적인 표현이 되겠다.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라는 동의합니다. of 다음에 ing는 동명사 되겠죠. 이렇게 함께 공부하는 아이디어를 동의합니다. 결국은 함께 공부하자는 뜻입니다. 그죠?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retest에 잘 보기 위해서 되어 있습니다. 함께 공부하자는 것 생각에 동의를 합니다. 함께 공부하자는 의미. 자, 이것은 서술형 대비 별표 하나 쳐둡니다. 이렇게. 그래서 전치사 of에 동명사 하나 있고, 동명사 하나 있고, in order to는 뭐하기 위해서 이런 뜻입니다. 자, 존과 사라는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그 단어의 의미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배라든가 하수구라든가 머리처럼 있는 그대로의 의미를 사용하지 않는다. 뭐 이런 표현들을 기억하면 됩니다. 있는 그대로의 의미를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뭐가? 여기서 자, 그래서 이 단어들이, 자, 이 단어들 위에 있는 이 배와 하수구, 머리 이 단어가 가지고 있는, 자, have 뒤에 목적 없으니 중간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되어 있고요. 목관대. 누구와 함께 자신의 그 비유적 사용이죠. 비유적 쓰임새와 이 단어가 갖고 있는 그런 연관성. 됐죠? 그래서 우리가 뭐뭐와 관련 연관성을 갖고 있다라는 숙어가 있죠. 그래서 have a connection to라는 숙어가 있습니다. 뭐 어쨌든 이 사이에 목적 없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 생략 이렇게 수식입니다. 자, 이 비유적 사용과 이 단어가 갖고 있는 그 연결고리를 우리는 여전히 뭐다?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의미대로 사용 안 했지만 우리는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in the same boat라는 뭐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그죠? 이렇게 똑같은 배에 타고 있다 이런 표현이 같은 처지란 말인데 결국 이것은 뭐다? 결국은 바다에서 작은 배에서 승객들에 의해서 공유되어지는 뭐다? 함께 공유된 위험성이다. 결국 얘가 가리키는 것은 함께 위험을 공유하고 있다. 같은 사람끼리 같은 공간에서 함께 승객들에 의해서 공유되어지고 있는 그런 위험을 말하고 있습니다. 같은 처지다 그런 얘기입니다. Risk. 그죠? 이렇게 별표칩니다. 이렇게 in the same boat 별표칩니다. 이런 것들 빈칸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렇게 어휘.
자, what goes down the drain disappear. 결국 자, 여기까지가 주어지요. 뭐하는 것, 주격 관계 대명사 되겠습니다. 결국 하수구로 내려간다는 것은, 그죠? 하수구로 내려간 것은 일단 disappear 동사입니다. 이거 주어고, 그죠? 사라지고 1번 can't be gotten back again, 다시 돌이킬 수가 없다. 하수구로 내려간 것은 사라져버리고 돌이킬 수가 없다. 됐죠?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머리를 맞대자, head를 맞대자라는 말은 결국 우리 두뇌는 신체 기관 head, 머리 안에 우리가 있고, 그래서 the head, 이 머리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다? 사고입니다. 이 head라고 하는 것은 결국 뭐다? 생각의 사고, 생각을 같이 하자, 협동하자, 그런 내용입니다. Be associated with는 뭐뭐와 관련이 있다, 연관성을 갖다. 그래서 뭐 어찌됐든 이 head란 말은 서로 사고, 사고와 관련이 있을 것 같다. 자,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비유적 표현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